펼쳐보니까 굉장히 좀 살벌하네요. 아니, 도끼에 멀티툴이래. 육각 드라이버가 굉장히 구조가 재밌더라고요. 이것도 워크프로에 엄청 신기한 거 있네 해가지고 가져왔어요. 얘네밖에 없는 그런 뭐 아이디어 공구? 이런 것들이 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공구로운 생활입니다. 오늘 소개할 브랜드는 워크프로입니다. 제가 예전에 다이소 공구를 소개한 적이 있어요. 다이소 공구는 가격이 엄청 싸긴 하지만 가격이 싼 만큼 품질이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제가 그래서 그 영상에서 잠깐 언급을 했었을 텐데, 다이소 공구에서 나한테 맞는 공구를 찾고 그 공구를 쓰다가 만약에 내가 쓸 만큼 퀄리티가 그만큼 나오지가 않는다 싶으면 그때부터 이제 공구 퀄리티를 다른 브랜드를 사면서 하나씩 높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때 살 수 있는 브랜드가 바로 워크프로라고 생각이 됩니다. 워크프로는 중국 브랜드예요. 제조부터 시작해서 디자인, 마케팅, 유통까지 모두 다 하고 있는 브랜드이며 지금은 100개국이 넘게 수출되어 있는 글로벌 브랜드입니다. 참고로 중국 브랜드라서 좀 의심되는데 그럴 수 있는데, 요새 공구들은 대부분 다 중국에서 생산되는 경우가 많고, 또 이제 유명 브랜드의 OEM 생산을 하던 공장들이 그런 생산 경험을 가지고 자기네 자체 브랜드를 또 런칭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면서 요새 중국 공구 브랜드들이 점점 퀄리티가 올라가고 있는 중이에요. 물론 중국산이 싸구려도 많지만 또 반대로 품질이 좋은 브랜드들도 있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그러면 제가 워크프로에서 인기가 있는 제품, 그리고 이런 건 좀 재밌는데 하는 제품들을 몇 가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자, 첫 번째 제품은 워크프로 멀티 플라이어입니다. 이거 아마 제가 다이소 공구 소개할 때 비슷한 멀티툴을 소개한 적이 있는데요. 이것도 보니까 워크프로 있더라고요. 이 워크프로 뒤에 이 포장지를 보시면 이렇게 다양한 언어로 써져 있는데 얼마나 많은 국가에 수출이 되고 있는지 아시겠죠? 구성품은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이 본체하고 그리고 이렇게 파우치가 있습니다. 파우치에 이렇게 설명서가 또 적혀져 있네요. 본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보관 방법은 이렇습니다. 보관 방법으로 이렇게 접어서 들고 다니다가 필요할 때 이렇게 싹 펴가지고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이 안에 그러면 어떤 공구들이 좀 들어있을까요? 일단 하나씩 다 펼쳐보도록 할게요. 이거 되게 그 트랜스포머 공구같이 생겼다. 펼쳐보니까 굉장히 좀 살벌하네요. 일단 여기 위로는 이제 펜치 롱노즈 플라이어가 있고, 이제 여기 안으로는 와이어를 절삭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일반적인 그 combination plier 펜치 역할을 하는 거고요. 이 밑에 기능이 중요한데, 이거는 톱, 이거는 병따개, 뚝싹뚝싹뚝 가위, 이거는 일자 드라이버입니다. 여기 안에는 이렇게 살짝 공 모양으로 동그랗게 고리가 하나 있네요. 그리고 이쪽에는 캔 따개, 이거는 큰 나이프, 이거는 조그마한 나이프, 이거는 다이소 공구도 예전에서 봤는데 이거는 이제 일자 드라이버인 것 같습니다. 믿기지 않겠지만 <laughs> 일자 드라이버. 이거는 야스리 줄이죠. 이렇게 총 15가지의 공구가 있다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15인 멀티 플라이어 이렇게 부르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캠핑을 좋아하시거나 아웃도어 활동을 좋아하신 분들에게 참 유용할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엄청 날카롭네요. 그래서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접을 때 이렇게 접어서 조그만하게 휴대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거를 이 파우치 안에다 쏙 이렇게 넣어서 보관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름이다 보니까 이 라텍스 장갑 안에 땀 찬 거 보소. 자, 두 번째는 비상용 해머 망치입니다. 가끔 버스를 타면 누르는 벨 옆에 이렇게 비상용 해머들이 달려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교통사고가 났거나 아니면은 차가 침수가 됐을 때 창문을 깨고 비상으로 나오는 망치입니다. 자, 이 구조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여기에 이제 커버가 있어서 이렇게 벗길 수가 있고요. 여기는 포인트 헤드, 그리고 여기 플랫 헤드입니다. 둘 다 다른 용도를 가지고 있는데, 포인트 헤드가 유리를 타점을 뾰족하게 줘서 팍 하고 금을 가게 해가지고 이제 유리를 깨트리는 용도입니다. 저는 이것보다 더 좋은 기능이라는 게 바로 이 나이프 기능인데요. 이거는 안전벨트를 끊을 때 쓰는 겁니다. 안전벨트를 여기 안에 넣어가지고 팍 하고 끊어가지고 나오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는 반사띠가 있어가지고 어두운 공간에서도 쉽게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차에 하나씩 가지고 있으면 좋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이 공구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정밀 드라이버 세트입니다. 워크프로가 좋은 게 어떤 진짜 전문가를 위한 공구가 아니고 일상에서 많은 사람들이 쓸 수 있는 공구, 다양한 분야에서 쓸 수 있는 공구들이 많이 나와요. 워크프로가 어떻게 보면은 종합수공구 브랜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종합수공구가 특징이 뭐냐면 공구가 진짜 다양해서 웬만하면 집에서 아니면 일상에서 필요한 거 다 한 브랜드에서 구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기계조립이나 이제 조그마한 정밀 부품들을 좀 다루시는 분들한테 추천해 드리는 제품입니다. 이게 저도 이 정밀 수공구 쪽에 지식이 많지는 않은데요. 구성품을 보자면 이쪽은 육각 드라이버 6종입니다. 잠깐 이렇게 확대를 하자면 육각 드라이버입니다. 육각 드라이버 6종인데 제가 알아보니까 정밀 부품에는 오히려 십자보다는 육각 비트가 많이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육각 드라이버가 굉장히 구조가 재밌더라고요. 일단 이쪽 두꺼운 부분으로 나사를 좀 센 힘을 줘서 풀게끔 하고요. 그리고 이쪽 얇은 쪽으로 더 살살살 돌려가면서 나사를 미세하게 조일 때 쓰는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겼나 봐요. 나사가 굉장히 센 게 조여진 거를 풀려면 여기 헤드가 두꺼우면 두꺼울수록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거를 주변 기술자들을 통해서 알았습니다. 매번 그런 지식들을 새로 얻어가네요. 여기 위에는 이렇게 넘버링이 적혀 있어서 어떤 드라이버인지 식별할 수가 있죠. 여러 가지 부품들이 있는데 이거 이제 스퍼저라 그래서 이 뾰족한 걸로 살짝살짝 커넥터나 이런 거를 건들 때 쓰는 거라고 합니다. 이 두 개는 이제 일자형 핀셋 그리고 구부러진 핀셋 해가지고 무언가를 살짝살짝 집을 때 쓰는 거겠죠. 이 두 개는 pry bar입니다. 이렇게 널찍하게 생겨가지고 좁은 틈새를 딱 끼고 들어가서 열 때 이 틈새를 살짝 벌릴 때 쓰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대충 가장 많이 쓰는 거 보니까 이런 것들을 핸드폰 같은 거 수리할 때 뒤에 뭐 기판을 조금씩 열어가지고 뭐 작업을 한다라거나 들여다볼 때 그럴 때 쓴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화기인데요. 이곳에다가 넣어가지고 자성을 더해가지고 딱 스크류가 달라붙게끔 하는 용도라고 합니다. 정밀 드라이버가 십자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고 처음에 생각을 했는데 이쪽 정밀 쪽 세트를 좀 알아보니까 육각 드라이버를 쓰는 경우도 꽤 있었고, 전문가분들도 뭐 사면 좋겠지만 정밀 부품 쪽을 처음 만지시는 분들, 저도 뭐 악기가 고장나거나 컴퓨터가 고장나거나 그러면은 사람한테 맡기기도 하겠지만 그런 사람도 있잖아요. 일단 내가 만져봐야겠다 해가지고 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이거 하나쯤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멀티 도끼입니다. 저는 이거 신기해가지고 한번 가져와 봤거든요. 아니 도끼에 멀티툴이래. 이거 뭐지? 한번 보고 싶은데 해가지고 인기가 많은 제품인지 모르겠지만 제 호기심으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근데 워크프로가 이 포장지가 진짜 짱짱하게 돼 있거든요. 대신에 뜯는 게 어렵네. 칼로 뜯는데 힘들어요. <laughs> 이런 거는 좀 염두에 주시기 바랍니다. 구성품은 크게 두 가지인데요. 이 도끼하고 이 파우치입니다. 이 본품부터 봐야겠죠. 자, 여기 살짝 뜯어내면 예리하네요. 예리해. 뭐 귀 진짜 조그맣게 생겼는데 기본 구성품을 보면 여기 도끼고요. <laughs> 놀랍게 여기에 망치가 있어. <laughs> 몰랐어, 망치인 줄. 사각으로 망치가 있고 여기는 육각 볼트 조이고 풀 때거든요. 그런데 여기 구조가 보시면 약간 이렇게 사선으로 들어가게끔 해가지고 이 크기 안으로는 어느 정도 좀 조이고 풀 수 있게끔 만들었나 봅니다. 그리고 이 밑에 한번 열어볼까요? 그 워크프로 멀티툴들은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다이소에서 산 것들은 좀 무딘 것도 많아가지고 그냥 대충대충 열고 막 그랬는데 아까 살짝 이렇게 날을 대보니까 진짜 날카롭네요. 이렇게 네 가지가 들어있는데요. 여기 톱이 있고요. 그리고 나이프가 있고 여기 일자 드라이버, 여기도 뭐였지 이게? 아, 비늘 제거할 때 쓰는 거, 비늘 제거기, 그리고 여기 일자 드라이버, 그리고 여기 병따개 이렇게 있습니다. 멀티툴의 기본적인 구성은 다 갖춰져 있는 것 같고요. 조금 아쉬운 점은 사용은 안 해봤지만 이 도끼로 이렇게 조그마한 귀여운 도끼, 손바닥만한 도끼로 장작이나 나무를 몇 개나 이렇게 팍팍팍 벨 수 있는지 모르겠네요. 이거 한 500번 걸리는 거 아니야? 휴대성으로는 정말 좋겠지만 조금 기능으로서는 의심이 될 수도 있겠다. 귀여우니까 됐어. 이것도 뭐 캠핑 하시는 분들이나 아웃도어 활동하시는 분들 하나씩 가지고 있으면 좋겠죠. 이것도 이렇게 뜯어가지고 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 다섯 번째 제품은 스크래퍼 헤라 2종입니다. 저는 항상 가정용 공구에서 어떤 게 많이 필요하냐 라고 물어본다면 top5 안에 드는 게 헤라예요. 스크래퍼인데 이 조그마한 미니 헤라하고 일반적인 헤라 좀 들고 와봤습니다. 자, 일단 작은 이 헤라 같은 경우는 타일용, 유리용 헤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뚜껑이 달려 있어서 열 수가 있고요. 여기를 이렇게 푸시면 일반 면도날이 나옵니다. 풀은 다음에 이렇게 거꾸로 장착을 해서 조여가지고 고정을 시킨 다음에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쓰는 일반 면도날 있잖아요. 옛날에 미용실 가가지고 눈썹 깎아주면 막 이런 거 비슷한 걸로 깎아주잖아요. 그죠? 좀 실력 있으신 원장님들은 이게 좋은 점은 일반 면도날을 사가지고 여기다 다 끼울 수가 있습니다. 표준 면도날 10개 정도 사면 한 1,000원도 안 되거든요. 여기다 쓰시면 되겠다.
대신에 사용할 때 조금 조심을 해주시고요. 유리에 스티커가 붙어 있거나 우리가 실수로 뭐 자동차 뭐 어디다가 주차 잘못하고 막 그러면은 그 앞에 딱지 붙잖아요. 딱지 붙었을 때 거기다가 스티커 제거제나 W40 뿌리고, 그리고 이걸로 팍팍팍 긁어가지고 제거해 주시면 되겠다. 그리고 상당히 크기도 조금 해가지고 수납하기가 편하겠죠. 이 제품은 일반 헤라입니다. 일상에서 헤라를 많이 썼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데요. 날을 끼는 방법은 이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탁 풀어져서 여기다가 살짝 넣고 그리고 이렇게 잠그면 됩니다. 뒤에 보시면 이렇게 리필 날들이 있거든요. 이 리필 날들도 이렇게 넣어놨다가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집에 하나씩 두고 쓰면 반드시 필요한 상황이 올 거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으로는 잡초 제거기입니다. 이거 무슨 되게 이상하게 생겼네. 이거 전시회에서 나오는 무슨 어떤 작품처럼 생겼네. 이렇게 생긴 잡초 제거기가 없는 것 같아요. 잡초 제거하는 기계 같은 것들도 있고 괭이나 호미 같은 것들이 있는데 이렇게 간단하게 생긴 건 처음 봐요. 딱 보니까 용도가 모가지를 팍 잡고 팍 뽑아내는 것 같아요. 이렇게 간단하게 쓰는 것 같은데, 행여나 뭐 잡초 제거하실 때 막 비싼 거 애써서 비싼 거 쓰지 마시고 이 워크프로 잡초 제거기 사가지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제 예초기 시즌이고 잡초 시즌이라서 이거 하나 구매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다기능 플라이어입니다. 이것도 워크프로에 엄청 신기한 거 있네 해가지고 가져왔어요. 워크프로가 좀 재밌는 게 얘네밖에 없는 그런 뭐 아이디어 공구 이런 것들이 좀 있습니다. 뜯어보도록 하면 딱 보니까 느낌이 오죠. 여시면 이렇게 하나의 본체가 있고 여기에 하나 둘 셋 넷 헤드가 있습니다. 그걸 꺼내보면 이거는 펜치입니다. 찝을 수 있고, 그리고 절삭할 수 있고, 여기로 뭔가 육각형 무언가를 이렇게 잡아가지고 볼트 같은 거를 풀거나 조일 수도 있고, 하지만 뭐 비상시겠죠. 이거 하나씩 꺼내 볼까요? 이건 주석가위, 함석가위, 철판가위라고 불리는데 이거는 그냥 일반 다목적 가위처럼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이거는 전선 스트리퍼입니다. 스트리퍼를 이렇게 규격이 돼 있어 가지고 전선 피복을 벗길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케이블 커터입니다. 그래서 조금 두꺼운 전선들을 자를 때 유용할 것 같고, 이거는 이제 crimping plier라고 불리면서 압착기라고 불리는데요. 전선을 연결할 때 전등 같은 거 수리해 보신 분들 알 겁니다. 가끔 전선 끝에다가 터미널 단자 같은 걸 달아서 꽉 조여놔야 되거든요. 이럴 때 이걸로 그 단자를 꽉 조여서 압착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5가지가 머리가 돌아갈 수 있는 그런 다기능 플라이어인데, 이거는 전기 기술자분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이게 교체하는 건 간단해요. 이거를 훨씬 이렇게 딱 벌리면 쑥 나오고요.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쓰면 됩니다. 또 이거를 벌린 다음에 바꿔서 끼고 이렇게 쓰면 되겠죠. 저는 이거 적어도 전기 기술자분들이 아니어도 이 스트리퍼나 crimping plier, 이 압착기 두 개는 딱히 쓸 일은 없을 것 같은데, 이 펜치하고 이 가위하고 이 케이블 커터는 필요할 것 같아요. 일상에서 어떻게든 어떤 상황이 오면 필요할 것 같은데 이 세 개 때문에 봐준다. 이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자, 지금까지 워크프로 제품들을 알아봤는데요. 워크프로에서 인기가 많고 그리고 제가 좀 아이디어 공구라고 생각하는 것들을 좀 골라서 소개를 해드린 겁니다. 워크프로도 아쉬운 점이 있어요. 솔직히 전문적인 현장에서 쓰기에는 좀 부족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가정이나 일상에서는 충분히 쓸 수 있는 퀄리티입니다. 혹시 전문 기술자분들이 보신다면 메인으로는 전문 브랜드 가져가시고, 그리고 서브용은 좀 더 휴대성이 좋게 나오는 워크프로 제품을 가져가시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휴대나 편의성 위주로 말이죠. 가격 적당하고 그러면서 어느 정도 퀄리티를 보장하고 이것저것 분야 넓게 다양하게 쓰고 싶은데 한 브랜드를 쓰고 싶다면, 깔을 맞추고 싶다면 그때 워크프로를 추천드립니다. 워크프로 정말 공구 종류 다양합니다. 그리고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다이소 공구에서 품질을 높여 나갔던 것처럼 워크프로도 계속 써보시다가 뭔가 부족하다, 그리고 나는 더 전문적으로 뭔가 하고 싶다 라고 하시면 그때 또 공구 퀄리티를 하나씩 높여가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서 공구 브랜드를 좋은 거를 하나하나씩 알아가는 겁니다. 앞으로 더 기회가 된다면 공생에서 워크프로의 다양한 제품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까지 공구로운 생활이었고요. 이 영상이 유익하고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더 좋은 아이템, 다른 아이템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공생하세요. 확실히 워크프로가 색깔은 진짜 이쁘다. 색깔만 봐도 정말 사고 싶게 만들죠. 그죠?